물 트세요. 끄세요. 네.
거기 맞아요, 사장님?
아니에요.
아니에요? 더 아니에요?
여기서 나와, 여기서.
저기 뭐가 있는 거야?
보일러 돌려보세요.
물 보충을 해볼까요? 아니면 그냥 우선 돌려볼까요?
물 보충이 돼 있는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호용누수탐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보일러 물보충에 대해서 이 원리를 좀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물보충에 대한 무서움하고요. 물보충 에러가 왜 뜨는지 그거에 대한 설명을 아주 자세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한 편만 보시면 물보충이 뭐고 물보충은 왜 뜨는지 아주 상세하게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같은 경우에는요, 공사를 하셨대요. 공사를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는 뜯어가지고 뭔가를 공사를 했습니다. 맞죠? 공사를 했어요. 이건 제가 뜯고 있는 장면이고요. 그래서 여기 전화가 오셨을 때 물보충 에러가 뜨는데요, 물이 올라와요 라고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좀 봐주세요 이렇게 하고 연락이 왔고 가서 봤습니다. 가서 봤더니 여기, 여기를, 그러니까 요만큼 요 기역자로 된 요 부분, 그분이 이제 고객분이 설명을 해 주시는 거예요. 기역자로 된 부분을 공사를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고, 그리고 요쯤에서 배관이, 난방 배관이 지나가는 게 보였어요. 그래서 이게 물기가 없으니까, 물기가 없는데 무슨 일이신지 이렇게 설명을 해달라고 했고요. 그리고 밑에 층에 내려, 밑에 층이 아니고 보일러실이 밑에 있었어요. 보일러실이 이 아까 보여드린 집은 일 층이고 보일러실이 밑에 집에 있, 밑에 층에 있었는데 보일러가 이게 반자동입니다. 요거 이렇게 스위치 보이시죠? 스위치 있는 건 반자동. 요즘에 나오는 건 자동이에요. 껐다 키면은 물 보충이 확 돼요.
이거를 스위치를 이렇게 물보충 에러가 떴을 때 스위치를 왔다 갔다 하면 반자동으로 물보충이 됐다가 안 됐다가 뭐 에러 띄우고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물보충을 띄우면 아까 거기서 물이 뽀글뽀글 나온다고 여기요. 그래서 요거를 그러면 재현을 한번 해보자 라고 예, 제안을 하고 이제 뜯어 놓은 상태에서 뜯어 놓은 상태에서 물이 나오죠. 근데 여기서 공사하면서, 공사하면서요, 이거를 건드려 가지고 새로 이었다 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그러면 이 부분을 한번 깨서 보는 게 가장 좋겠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어요. 그래서 요, 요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요거를 깨서 보자라고 했는데 여기에서 문제가 되진 않고요.
물 트세요.
물 트세요라고 제가 말씀 말하는데 이 말은 뭐냐면은 밑에 <laughs> 계셨기 때문에, 지층에 계셨기 때문에 지층에서 이제 반자동이니까요. 그걸 딱 눌러야지 이게 나오는 거예요.
끄세요.
보이시죠? 이놈, 그러니까 이놈을 건드려 놨으니까 이놈인 줄 알았는데 이거 수리한 거, 근데 이, 얘가 아니었어요. 얘가 아니고 요쯤에 뭔가 또 있다라고 지금 판단이 돼요. 아직까지 여기 상태에서는, 이 그림 상태에서는 아니지만,
예.
그죠? 물 수위가
아니에요. 여기서 나와, 여기서.
여기서 또 나오죠. 그죠? 그리고 더 좀 넓게 그 옆에를 파봤어요. 파봤더니 여기 부분이 구멍이 흙까지 들어가 있죠. 그죠? 구멍이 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긴 줄 알았더니 요까지 어떻게 하다 건드렸나 봐요. 요렇게 배관 하다가 찍은 거죠. 근데 이 물보충이라는 놈은 난방을 하지 않으면 이게 난방이 가동을 안 해요. 돌지, 물이 순환이 안 되니까 이렇게 구멍이 커도 물이 떨어지진 않아요. 근데 순환을 이제 난방을 하려고 순환시켜 버리면은 이 구멍에서 물이 삐져 나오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게 원래 위로 뚫렸기 때문에 위쪽으로 이렇게 쭉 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자르고 여기 잘라 가지고 새로 이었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난방 물보충은 여름에, 특히 여름에 뭐 봄에, 늦은 봄에도 잘 안 틀죠. 가을에도 이제 막 틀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제 틀기 시작하면서 발견한 누수예요. 이게 여름에 공사를 하셨대요. 여름에. 여름에 공사를 하니까 난방을 안 하죠. 그러니까 난방을 안 하니까 난방을 안 하니까 그 순환이 안 되고, 순환이 안 되니까 여기서 물이 뿜어져 나오지 않았던 거예요. 물이 물보충, 그러니까 밑으로 다 떨어졌어도. 그죠? 이게 이제 빠져나갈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었던 거죠. 수압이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보일러에는 물탱크가 있습니다. 이게 보일러라고 가정하고요. 여기다 갈까요? 보일러에는 보일러가 있어요. 보일러에는 다섯 개의 호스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놈 두 개는 난방호스, 나가는 거, 들어오는 거가 있고, 얘는 냉수가 들어가서 온수로 돼서 나오는 물이고요. 그럼 우리가 따뜻한 물을 쓰죠. 요거는 가스입니다. 가스. 가스예요. 하나는 노란 거는 가스고요. 이런 식으로 돼서 총 다섯 개가 들어가요. 근데 얘네, 얘네 둘, 순환되는 얘네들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막 배관이 왔다 갔다 하면서 다시 이렇게 들어가요. 물이 나갔다가 다시 순환 구조예요. 순환 구조. 순환 구조인데 여기 보면 보일러 통, 그 보일러 뚜껑을 열면요, 여기에 보시면 물탱크가 있습니다. 물탱크가 얘네들은 삼백육십오 일 순환만 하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갔다가 다시 열로 들어가서 다시 이렇게 또 나오고, 이게 순환이 계속 돼요. 우리가 냉수처럼, 냉수나 온수처럼 물을 이렇게 흘려보내는 게 아니고 계속 물이 여기에 머물러 있다는 거죠. 그죠? 근데 여기 어딘가에 빵 터져가지고 이 물탱크가 수위가 낮아지면 그 물보충 에러를 띄우는 거예요. 물보충 에러를. 수위가 낮아지면 나 물이 없으니 물을 보충해 줘라. 그러면서 온수 배관도 안 돌고 그래요. 보일러 자체가 그냥 홀딩 돼 버려요. 그냥 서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물보충이 언제 이제 되냐? 여기 밑에 보면 펌프가 있어요. 펌프가. 펌프가 이렇게 뺑 돌면서 얘는 내보내고 얘는 빨아들이고 막 그러는 펌프, 물펌프가 있어요. 근데 요게 작동을 하지 않으면 여기 구멍이 났다 해도 물이 빠져나가질 않습니다. 왜? 회전, 이게, 이게 압이 없으니까. 여기 이렇게 막 미는 힘이 없기 때문에 빠져나가질 않아요.
여기 보시면 아시죠? 그죠? 구멍이 이만큼 크게 났는데도 불구하고 여름 내에 괜찮다가 이제 보일러를 가동하려고 보니 이런 구멍이 있었어도 물이 빠져나가질 않았던 거예요. 예, 이해가 되시죠? 난방은 그 우리가 방바닥을 따뜻하게 하는 보이, 배관이에요. 우리가 그 방바닥을 겨울에 데피는 그 저 난방이기 때문에 절대 물이 빠져나가질 않아요. 온수물처럼 빠져나가지 않고 계속 순환이에요. 순환. 계속 순환하면서 물이 빠지면 약간의 보충을 해주는데 계속 빠지면은 이런 식으로 배관에 문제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가 좀 제가 <laughs> 설명을 잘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좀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을 한 것 같은데 부족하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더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좀 나는 이해가 안 된다 그런 부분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아니면 영상을 다시 만들던지 아니면은 간단한 댓글이면 제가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맞네.
물보충 끌까요?
껐어요.
어. 저 벌룬이 받을게요.
맞네.
원래는 올라 어, 올라야 돼.
맞네.
어, 그 통이랑 같이 그래?
보일러 틀었나요?
여기서 관련된 이야기를 더 해볼게요. 호용누수탐지 검색하시면요, 요거 누르시고요, 동영상 누르시고, 호용누수 탐지는 누수 관련된 채널이기 때문에 누수 관련된 이야기만 나옵니다. 누수 관련된 이야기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찾아보셔야 돼요. 누수, 지금 현재 누수가 되고 있는 상황하고 맞는 샘플을 찾으셔서 어떻게 처리했는지, 어떻게 공사했는지, 아니면 그 누수 검사에서 끝났는지를 체크하셔야 누수를 빨리 잡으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너무 많아서 모르겠다 그럼 검색하시면 돼요. 여기서 화장실이시면 화장실 누르시면 화장실에 관련된 누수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요걸 보시면 되고요. 천장이시면은 천장에서 천장, 천장 누수, 천장만 검색하셔도 천장에 관련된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요 부분의 채널의 검색이고요. 요 놈은 여기에 대한 전체 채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검색 내용과 여기에 대한 검색 내용이 틀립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천장 치시면요, 유튜브의 전체적인 천장이기 때문에 여기도 있긴 있네요. 자세히 찾아보셔야지 있어요. 그러시기 때문에 누수, 호용 누수 탐지는 누수 채널이기 때문에 누수 이야기만 내가 검색을 해야 되겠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서 검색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누수 탐지 관련된 채널은 저도 있지만 다른 많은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것도 같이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이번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